지금 괜찮아요? 잘못 누른 거 아니에요. 당신이랑 영상통화를 하고 싶어서요. 이건 당신과의 새해 첫 통화니까 조금 특별하게 하고 싶어서요. 이렇게 하면 당신이 더 잘 기억할 테니까. 응? 왜 카메라를 가리고 있어요? 괜찮아요. 이렇게 당황한 당신도 무척 귀여워요. 아니면 내가 눈 감고 있을까요? 당신이 익숙해질 때까지? 다 됐으면 말해줘요. 그렇지 않으면 참지 못하고 훔쳐볼지도 몰라요. 음? 벌써 됐어요? 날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고 싶지 않아서? <laughs> 괜찮아요. 내 오늘 밤 시간은 모두 당신 거예요. 다르게 말하면 당신의 시간도 다 내 거라는 거죠. 내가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건 보기 힘든 일이라고요? 그럼 만약에 내가 이 모습이야말로 가장 진실된 내 모습이라고 말한다면요? <laughs> 이 문제에 대한 답안은 당연히 당신 스스로 알아내야죠. 우리가 알고 지낸 건 겨우 1년 남짓일 뿐이에요. 앞으로 함께할 수 있는 날들이 아직 많이 남았어요. 당신과 함께 아무리 많은 세월과 모든 계절을 보낸다고 해도 절대 실증나지 않을 거예요. 이건 농담이 아니라 내 진심이에요. 당신이 항상 내 진심을 농담으로 받아들이니까 나도 고민이 되네요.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? 내 눈을 똑바로 보고 당신한테 다시 한번 말해주는 거예요. 눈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 당신과 함께 있으면 아무리 긴 세월이라도 실증나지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아요.